오늘 영상은 우리 집 통신비를 지켜줄 골키퍼 인터넷 끝판왕과 함께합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이 부상에서 돌아오자마자 또다시 부상자가 발생을 했는데 어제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2대1로 승리를 했지만 전반전 15분 만에 반더벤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교체가 됐죠. 어제 경기가 끝나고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반더벤이 허벅지 뒷부분에 무언가 이상을 느꼈다. 그래서 전체적인 소식을 완벽하게 지금 당장은 알 수가 없지만 분명히 무언가를 느꼈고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경기가 끝나자마자 이 반더벤의 부상 정도를 확실하게 파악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반더벤이 부상으로 나갈 때 햄스트링을 잡으면서 나가는 상황이었어요. 반더벤이 지난 시즌에도 이맘때쯤 부상을 당해서 2달 동안 쉬었거든요. 이때도 11월 6일 첼시와의 경기에서 4대1로 패배했던 이 경기에서 반더벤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2달가량을 쉬었죠. 그리고 3월 달에도 부상을 당하면서 이때도 햄스트링 부상이었어요. 햄스트링 부상으로 두 경기를 또 빠졌던 기억이 있거든요. 이때도 말이 두 경기지 3월 10일 아스톤빌라와의 경기에서 부상을 당했는데 이 경기 이후에 한 달가량 회복 기간을 가지고 복귀를 했습니다. 이렇게 지난 시즌의 햄스트링 부상을 생각을 해보면 햄스트링 부상을 지속적으로 당하고 있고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에도 반더벤이 부상을 당할 때 반더벤이 스프린트를 너무나 많이 해야 되는 역할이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부상을 당했거든요. 부상 장면이 바로 이런 장면이었죠. 이 장면을 보면 맨시티가 토트넘이 라인을 순간적으로 올렸을 때 공격을 하는 상황이었는데 어제 반더벤의 위치가 센터백이 아니라 왼쪽 풀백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올라와서 가운데로 들어가 있다가 맨시티가 볼을 빼앗으니까 측면 공간을 커버하기 시작하는데 이 공간으로 사비뉴가 뛰어들어갔죠. 그리고 사비뉴가 뛰어들어가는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가면서 이 공간에서 사비뉴와 반더벤 간에 1대1로 스피드 싸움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사비뉴가 볼을 끌고 가면서 뛰어나가고 있고요. 반더벤도 사비뉴를 따라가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이 장면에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반더벤의 뒤에 정말 많은 공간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게 사실은 반더벤이 그동안 부상을 많이 당했던 이유 중에 하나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반더벤은 스프린트를 정말 많이 하는 선수고 특히나 반더벤이 스피드가 정말 빠르기 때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라인을 높게 끌어올려서 반더벤이 이 빠른 스피드로 뒷공간을 커버하게끔 이런 형태를 만들고 있는데 반더벤이 빠른 것은 좋지만 너무 토트넘의 수비 라인에 공간이 많이 나면서 이 장면에서도 사비뉴가 뒷공간이 나니까 과감하게 치고 달리거든요. 그러니까 반더벤이 과감하게 치고 달리는 사비뉴를 막기 위해서 스프린트를 하게 됩니다. 공간이 넓게 펼쳐져 있죠. 그리고 여기서는 보통 공격수보다 수비수의 부담감이 더 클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공격수는 앞을 바라보면서 달려 들어가고 있고 수비수는 뒤를 돌아서서 뒷걸음질을 치고 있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공격수가 치고 달리면 수비수는 몸을 돌리면서 빠르게 스프린트를 해야 되는 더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났을 때 반더벤이 여기서 이제 스프린트를 하면서 태클로 사비뉴의 볼을 끊어내는 장면입니다. 근데 이 볼을 끊어낸 이후에 문제가 생기면서 곧바로 반더벤이 주저앉는 모습이 나오죠. 그래서 반더벤이 태클을 하자마자 넘어져서 오른쪽 햄스트링을 붙잡으면서 결국에는 약간 좀 눈물을 흘리는 모습처럼 경기장을 떠나는 게 찍혔어요. 물론 반더벤이 스스로 걸어나게 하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햄스트링 쪽의 부상 자체가 정말 엄청나게 큰 부상이 아니면 햄스트링을 붙잡으면서 혼자서 나갈 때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더벤의 부상 자체가 뭐 정말 아주 큰 부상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햄스트링 부상이기 때문에 몇 경기 정도는 못 나올 가능성이 생기지 않았나. 그리고 반더벤이 이번 시즌 초반에 이미 부상을 당했었죠. 9월 초에 무릎 쪽에 이상을 느끼면서 뉴캐슬전을 빠졌고요. 다행히 A매치 브레이크가 있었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는 A매치가 끝나고 나서 아스날전에 복귀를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반더벤이 이번 시즌에만 벌써 두 번째 부상을 당하는 건데, 그렇다는 건 반더벤이 기본적으로 부상을 많이 당하는 스타일이냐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만, 일단 토트넘의 전술 자체가 너무 라인이 높은데 반더벤이 뛰어들어가야 될 공간은 넓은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반더벤이 스프린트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반더벤의 햄스트링에 당연히 문제가 생기고 있다. 이거는 뭐 지난 시즌부터 계속 문제가 생기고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번 시즌에 반더벤이 출장 시간이 엄청나게 많았냐 라고 한다면 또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시즌을 보면 반더벤이 아까 리그에서는 부상으로 빠졌던 뉴캐슬전 이 한 경기를 제외하고는 모든 경기에 선발 출장을 했고, 한 경기를 제외하고는 풀타임을 다 소화했어요. 그런데 유로파리그에서는 반더벤을 카라박과의 경기 한 경기를 제외하고 두 번 연속 로테이션을 시켜줬습니다. 이 두 경기에서 벤 데이비스가 반더벤 자리에 나왔었죠. 그러다 보니까 반더벤이 기본적으로는 유로파리그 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시켜주면서 체력적인 관리를 해주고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반더벤이 몸 상태에 무리를 느낀다는 건 분명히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너무 높은 수비라인, 그리고 수비라인이 높을 때 앞쪽에서 볼을 끊어내면 모르겠는데 앞쪽에서 압박이 안 됐을 때 뒷공간을 열심히 달려가야 되는 그런 반더벤의 어쩔 수 없는 역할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당장 반더벤이 햄스트링 부상이 확정이 되면 그래도 최소한 3주 정도는 빠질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반더벤이 이번 11월 A매치 브레이크 이후에 돌아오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까지는 뭐 어느 정도의 부상인지는 모르지만 요 A매치 브레이크까지 남아있는 경기가 3경기가 있습니다. 아스톤빌라전이 있고요, 갈라타사라이전, 그리고 주말에 입스위치 타운, 요 3경기가 남아있어요. 근데 요 3경기를 생각을 해봤을 때 이번 주말에 있는 아스톤빌라전은 반더벤이 몸 상태에 어쨌든 문제가 느낀 상황에서 나오기는 힘들 거잖아요. 그런데 아스톤빌라에는 어떤 선수들이 있냐면 기본적으로 매우 빠른 선수들이 위치를 하고 있죠. 와킨스라던가 아니면 뭐 베일리, 그리고 로저스, 아니면 필로진, 이렇게 빠른 선수들이 앞쪽에서 달려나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아스톤빌라를 만났을 때 프리미어리그의 강팀 혹은 뭐 유럽에 있는 강팀들도 라인을 올렸을 때 빠른 선수들을 막기 위해서 고생을 할 때가 많아요.
당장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우파메카노와 김민재가 아스톤빌라의 빠른 공격수들을 막기 위해서 계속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가고 스피드 경쟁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그런데 이 스피드 경쟁을 할 때 가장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는 반더벤이 이번 주말에 나오기는 힘든 상태다 보니까 반더벤이 없을 때 아스톤빌라의 이 빠른 공간 침투, 공격수들의 움직임을 과연 잘 막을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되고, 여기에 더해서 토트넘이 다음 주중에는 갈라타사라이 원정을 가게 되는데 갈라타사라이에는 오시멘, 기본적으로 오시멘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도 빠르고 몸싸움도 좋은 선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시멘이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갈 때 토트넘이 반더벤이 없다고 해서 라인을 안 올리는 팀이 아니라서 라인을 올렸을 때 오시멘이 분명히 뒤로 뛰어들어갈 거거든요. 그러면 오시멘이 뒤로 뛰어들어갈 때 반더벤처럼 빠른 스피드로 오시멘을 제압할 수 있는 선수가 과연 있겠느냐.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뭐 이카르디 같은 경우에도 뒷공간으로 잘 뛰어들어가는 공격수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팀의 성향을 보면 입스위치 타운도 토트넘 입장에서는 반더벤이 없을 때는 약간 부담스러운 상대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부담이냐면 당연히 토트넘이 입스위치 타운보다는 전력이 훨씬 더 좋은 팀이긴 하지만 입스위치 타운이 기본적으로 라인을 높여서 굉장히 공격적인 축구를 추구해요. 그러니까 문제는 이런 거죠. 반더벤이 없을 때 아스톤빌라, 갈라타사라이, 입스위치 타운 요 만나는 요 세 팀들이 굉장히 공격적이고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것을 좋아하는 팀이라서 토트넘도 라인을 올리지만 아스톤빌라, 갈라타사라이, 입스위치 타운도 라인을 올리다 보니 서로 뒷공간을 계속 공략하는 이런 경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토트넘이 반더벤의 부상 정도가 아직은 나오지 않았지만 당장 반더벤이 빠질 것으로 예상되는 이제 가까운 시일 내에 펼쳐지는 세 경기, 아스톤빌라전, 갈라타사라이전, 입스위치 타운전 요 경기들마저도 반더벤이 없을 때의 토트넘의 수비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기간에 내려앉는 팀이 아니라 상대팀도 올라오는 팀을 만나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토트넘의 수비 라인이 피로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경기가 끝나고 인터뷰를 보면 로메로도 약간 피곤한 상태다. 그래서 로메로를 하프타임에 교체하는 걸 고려를 했었다. 왜 그러냐면 반더벤까지 부상으로 잃은 이후에 센터백을 한 명 더 잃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로메로는 괜찮다고 했지만 나는 로메로가 더 많은 시간을 소화하면서 위험을 감수할 이유가 없다고 판단했다 라고 했는데, 이것도 보면 기본적으로 반더벤도 그렇고 로메로도 그렇고 경기 출전 시간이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니거든요. 로메로도 사실 유로파리그에서 로테이션을 돌렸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로메로도 피로감을 정말 많이 느끼고 있는 상태다 라는 건 분명히 토트넘의 센터백 라인에 가중되고 있는 체력적인 문제, 그리고 스프린트를 많이 하다 보니까 발생하는 부상에 대한 문제, 특히나 로메로와 반더벤은 이제 그런 것도 있어요. 뒷공간을 계속 뛰어들어가다 보니까 상대방이 달려들고 수비수도 달려가 나갈 때 볼을 빼앗기 위해서 슬라이딩 태클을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빠르게 달려나가서 반더벤이 슬라이딩 태클로 끊어내는 장면, 이런 장면을 많이 봤잖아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 슬라이딩 태클도 당연히 몸을 날리는 이런 행위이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도가 적다고 할 수 없는 플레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로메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반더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부임한 이후에 슬라이딩 태클을 하는 비중이 되게 많아졌죠. 달려나가면서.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약간의 부상을 당하는 장면들도 종종 나오기도 하는데, 이러한 모습들 자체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라인이 아주 높은 이 전술적인 측면이 어쨌든 좋은 점도 있지만 좋지 않은 점도 공존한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아닐까. 그리고 사실은 뭐 반더벤이나 로메로 이런 수비 라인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 토트넘이 굉장히 상대방을 향해서 달려들고 스프린트가 많은 전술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지난 시즌에는 중반까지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전체에서 스프린트 횟수가 가장 많은 선수의 랭크가 되기도 했었는데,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 손흥민 선수도 스프린트를 많이 하는 전술이기 때문에 몸 상태에 부담을 느끼는 경우가 지난 시즌부터 생기고 있거든요. 뭐 손흥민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가 마찬가지일 텐데, 이러한 이제 토트넘의 스프린트를 많이 하는, 상대방을 향해 달려들고 뒷공간이 생기면 또 뛰어들어가고 90분 내내 달려야 되는 이 토트넘의 아주 공격적인 이런 전술에서 분명히 경기는 재미있긴 하지만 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부임한 이후부터 계속 나오는 이야기지만 조절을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